김에 머시맘 쪽부터 가보고 올까요? 그쪽에 가는 것도 트로피 있잖아.
오늘은 날씨가 좋군요.
아유, 그래. 아, 나 이거 스킬 좀 업그레이드 좀 해야겠다. 근데 진짜. 일단 Gathering Magic 하나 찍고. 어, 기다려봐. 잠깐만.
어서 오세요.
먼저 가자 이거.
안녕히 가세요.
그냥 이거 먼저 가자. 댄스 댄스 스탑. 아우 야 씨. 사람 많은 것 봐.
댄스 댄스 스탑에 온 걸 환영해! 신나는 음악에 맞춰 춤추고 발판의 숫자만큼 뭐야?
하나만 먹자. 여기. 딴딴딴.
가볍게 갈까?
가볍게 할게. 아이, 너무 금방 끝나.
요, 다들 한춤 하는데?
다시. 야, 무슨 단체전 춤추는 것 같아. 단체 춤추는 것 같아.
일 라운드 게임을 시작할게.
들어가 있어 이제. 오, 다섯 명 딱 됐어. 아. 좋아. 일단 첫 번째는 이렇게 가네요. 아, 저기 봐. 여기 왼쪽에 지금 한 명인데 둘 다 안 빠지려고 <laughs> 저러고 있어.
자, 누가 누가 맞췄는지 어디 볼까?
새로운 스킬을 배웠어.
이 느낌 그대로.
아우, 레벨업. 짠, 짠, 짠. 룬 쉴드. 쉴드 관련된 스킬이니까, 음, 어디다 놓을까, 이거?
이 라운드 게임을 시작할게.
야, 여기 셋이냐? 됐어. 캉.
자, 누가 누가 맞췄는지 어디 볼까?
좋아, 좋아. <laughs> 요즘, 요즘 이제 내 명이 길어졌어, 요즘.
즐기고 있어?
제법 버텨. 이것도 먹고 싶다.
삼 라운드 게임을 시작할게.
아, 씨, 다섯 명이야. 야, 여기 두 명만 오면 안 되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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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오라고. 그래.
자, 누가 누가 맞췄는지 어디 볼까? 이대로 가자고!
야, 오래 버틴다. 하하.
다들 너무 멋진 거 아니야?
한 번 더? 아싸. 야, 나 이 춤 마음에 들더라.
이번 라운드는 좀 특별하게 붉은 발판에 주목해줘.
아, 싫은데, 붉은 발판. 아, 두 명이야. 아, 여기 가자. 우리들이 있자. 안전하게 갑시다. 아까 전에 아홉 명 갔다가 저기 떠, 다 떨어졌어. 싫어, 안 가.
자, 누가 누가 맞췄는지 어디 볼까?
가봐. 저기 가면 큰일 날 뻔했어. 잉. <laughs>
축하의 뜻으로 모두에게 추가 보너스를 줄게.
아씨, 나 많이 못 먹었어. 마지막이다. 우승 한번 합시다. 우승 한 번만 해보자.
반가워. 댄스! 한 번 더 댄스 타임!
한 번 더 댄스 타임. 아, 우승 한 번만.
요! 벌써 마지막 라운드네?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우승하자.
시작할게.
와씨, 영이야. 아니, 아니야, 오지 마, <laughs> 제발.
자, 누가 누가 어디 볼까?
아니, <laughs> 야, 야! 진짜.
고생했어. 다음에 또 놀러 오라고.
빨리 눌렀어야 했는데, 스페이스바를. 아, 나 진짜. 바로 코앞에서 또 우승을 놓치네요. 눈물 나는구만. 어, 저 일단 저 만안경 찍고요. 음, 만안경 찍고, 머시마 한번 갔다 와보자. 아, 나 템 정리한다 그랬지, 참. 아, 이런. 파편. 아, 얘가 아니야.
찾으시는 것이 있나요? 안녕히 가세요.
자파상인.
찾으시는 것이 있나요?
어? 어. 백 개 정도만 일단 사보죠.
고맙습니다.
백 개 사서, 음, 보자. 일단 아케인 임팩트 하나 찍고, 평타도 하나 찍어주자. 스플리터도 그냥 찍을까, 하나만? 어차피 다섯 개밖에 안 되는 건데. 요거씩 찍자. 이게 뭐 스킬 포인트가 필요하고 그런 건 없으니까요. 음. 이거 찍고. 새로 오신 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당연히 패시브는 찍어야겠지? 근데 이게 패시브가 필요한 건지 모르겠다. 어... 이, 이게 좀 필요한 것 같은데? 블레이드 마스터? 나머지 두 개는 별로 안 필요한 것 같아. 그냥 여기만 갈까? 헛. 저요? 저 나이 굉장히 많이 먹었어요. 이십 대, 이십 대 중반이요? 이십 대 중반. 여기 하고, 어, 머시만 잡고 가자. 트로피 먹어야지. 허이. 허이. 이리 오게.
룬 블레이더의 힘을 보여주마.
아니, 아니야. 이걸로.
이걸로 끝이다. 혹한의 고통을 느껴봐라.
얘가 원래 이렇게 약했던가?
혹한의 고통을 느껴봐라.
혹한의 고통을 느껴봐라.
혹한의 고통을 느껴봐라. 에스피가 없어.
혹한의 고통을 느껴봐라.
혹한의 고통을 느껴봐라. 에스피가 없어.
아이, 됐다.
저랑 같이 키워요. 어, 지금 레벨이 몇이신데요? 저 이십삼인데? 야, 야, 야. 헛. 이거 타고 나가는 거였지? 얜 뭐냐?
응.
됐어.
새로운 친구 요청이 있습니다.
어, 친추는 항상 받습니다. 제 친창은 항상 열려있어요. 제 친창 좀 채워주세요. 진짜. 내가 너무 친창이 없어. 아, 여감님이세요?
여기엔 뭐가 있을까?
아, 십팔이시네? 지금 어디 하고 계시지? 십팔이면? 아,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같이 해도 돼요, 지금. 오색나무 숲. 저 지금 오색나무 숲으로 가고 있습니다. 일단 만원경 하고. 그 뭐냐, 에프피에스 씨님도 그 같이 하고 싶으시면 같이 해도 돼요.
여기선 할 수 없어.
원래 이런 알피지 게임 같은 건 같이 해야 재밌는 거지.
덩치 한번 볼까?
야, 아, 오지마.
혹한의 고통을 느껴봐라.
나뿐만이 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나 진짜. 야, 데미지는 이게 좋다. 확실히 뭐냐, 단타 데미지는 이게 훨씬 좋네요. 그리고 약간 원거리 공격도 되는데?
느껴봐라.
오, 아이스 드라이브. 어, 트로피 생겼네?
새로운 칭호를 얻었어.
혹한의 고통을 느껴봐라.
혹한의 고통을 느껴봐라.
어씨, 넓어. 퀘스트보다 닥사할걸. 그 뭐냐, 요즘엔 닥사보다 퀘스트가 훨씬 더 렙업하기 쉽다면서요.
혹한의 고통을 느껴봐라.
느껴봐라. 아, priest시네?
혹한의 고통을 느껴봐라.
아, 좋아.
허점이 많군.
쩔 받으면 두 시간이면 사십 찍는다고요? 어, 그래요? 음.
깨우지 마.
아니야, 뭔가 나는 뭐지? 퀘스트가 쌓이면은 난 그 좀 제가 개인적으로 그런 게 싫어가지고 어, 잡는 건 다 했네. 그래서 저 뭐냐, 초반에는 그래서 월드 퀘스트도 깼어요. 근데 월드 퀘스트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더 이상 깨기 힘들 것 같아. 어, 월드 퀘스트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거는 오십 찍고 나서 그냥 천천히 깨도록 하고요. 에픽 퀘스트라도 깨야지. 아, 제발. 아, 야, 씨, 진짜.
칸의 고통을 느껴봐라. 야! 칸의 고통을 느껴봐라.
예, 지금 아, 에픽 하고 있어요. 음, 저 월드 퀘스트는, 아, 원래 월드 퀘스트도 할 생각이었는데, 아, 안 되겠어, 그거는. 오십은 찍고 나서 그냥 천천히 해야겠어, 그건. 하나만 더. 그렇지. 가자. 아, 저기 있구나. 음. 이거 이제 슬슬 그거 나올 때 되지 않았냐? 꼭 이거, 이거 뭐냐. 저 어디냐? 까먹었네. 오스칼한테, 아, 여기서도, 아, 얘네 아니야. 얘네 잡는 게 아니고, 아래쪽에 있는 놈들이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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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아야, 여기 있다.
칸의 고통을 느껴봐라. 칸의 고통을 느껴봐라.
할리카오, 할리카오가 어딨냐? 브라운 버프는 여기 있는데?
칸의 고통을 느껴봐라.
이거 해주고, 한번 휘둘휘둘. 아야.
칸의 고통을 느껴봐라.
뭐야, 아까 걔네가 할리카오가 아닌데?
느껴봐라.
여기 있다. 겁나 많아.
칸의 고통을 느껴봐라.
좋아, 좋아. 오, 여기 겁나 많아.
칸의 고통을
어이, 스플 데미지는 그래도 있네.
칸의 고통을
야, 씨, 두 개 떴어. 이렇게, 이렇게 잡았는데 두 개 떴어.
고통을 느껴봐라.
혹한의 고통을 느껴봐라.
칸의 고통을 느껴봐라. 어, 저기 있다. 어.
혹한의 고통을 느껴봐라. 에스피가 없어. 혹한의 고통을 느껴봐라.
저 껴피나 넌 어디 하고 있는데 그래?
느껴봐라. 허점이 많군.
록펠러 타워 건설 현장?
혹한의 고통을 느껴봐라.
저기 있다.
혹한의 고통을 느껴봐라. 혹한의 고통을 느껴봐라.
여기 다 한 거 아니야 그러면? 오케이, 됐다. 할리카오 뭐지? 할리카오가 저 위에 있나? 여기 있니? 어, 여기 있구나.
혹한의 고통을 느껴봐라. 베어주마.
야, 이거 냉기가 더 좋은데? <laughs> 화염보다?
혹한의 고통을 느껴봐라.
음,
혹한의 고통을 느껴봐라.
혹한의 고통을 느껴봐라.
베어주마.
빨리 더 나와. 슉. 어, 꺼졌어.
룬 블레이더의 힘을 보여주마. 혹한의 고통을 느껴봐라.
요거 요거. 됐어. 에피케 안 하셨어요?
느껴봐라.
에피케 같이 해요 그러면. 아, 레벨, 레벨이 안 되나? 음, 세 개만 더. 됐다. 음. <laughs> 십 레벨 때깔. 야, 나 이거 근데 퀘스트 경험치가 너무 짭짤해가지고 이걸 그냥 버릴 수도 없는데. 음.
다음 헤네시스. 와, 이분 탈 거 되게 많으시네. 어, 여맘님 탈 거 되게 많아.
무슨 일이신가요? 꺼림칙하군요. 안녕하세요. 서둘러 주세요.
요것도 깨고요. 어, 대장간. 대장간, 대장간. 자. 아, 드디어 여길 또 와보네요. 진짜. 여기야 그 유명한 오필리아가 있는 곳이지.
으휴, 인챈트라는 건 말이지. 최고를 향하는 길이라고나 할까?
진짜 최고야, 인챈트라는 게.
여긴 어쩐 일, 무슨 일이야?
야, 저건 뭐야? 와, 탈 거 진짜 별거에 다 생겼다. <laughs> 저 뭐야, 저거요? 아니, 방금 데보라크 같이 생긴 거 타고 다니던 것 같은데?
잠깐만 기다려봐요. 이것만 마무리하고.
진짜 별거 다 생겼다.
뭘 뻔히 봐. 열심히 일하면서 흘린 땀은 배신하지 않아.
나 저런 거 본 적이 없어. 이거 용같이 생긴 건 본 적이 있는데 저 색깔 말고 보라 색깔인가? 그건 본 기억이 있는데.